변호사님, 멍하게 무슨 생각하세요?
나야 언제나 즐겁고 유쾌한 생각을 하지.
그런데 오늘은 슬퍼 보여요.
즐겁고 유쾌하고 슬프고 그런 것은 원래 다 비슷한 일이야.
내일 의뢰인 회사의 주주총회가 있잖아요. 투자 계약서상에는 주주간 합의로 박 이사님을 이사로 선임하기로 했는데 만약 창업자 주주가 반대표를 던지면 어떻게 하죠? 주주간 합의에 어긋나서 무효 아닌가요?
주주의 의결권 행사는 회사에 대해서 하는 것이잖아. 주주끼리 의결권을 어떻게 행사하기로 합의했지만 어떤 주주가 그 합의에 위반해서 의결권을 행사하더라도 그 의결권은 유효해. 주주 간의 의결권에 관한 합의를 의결권 구속 합의라고 하는데 이 합의가 위반되더라도 손해배상 책임만 질 뿐이지 의결권은 유효해.
아, 맞습니다. 주주간 주식 처분 금지 합의라는 주주간 합의와 동일하군요. 위반하더라도 유효하되 다만 당사자 간 손해배상 책임을 질 뿐이라는 것이군요.
그렇지. 멋진 노을이 질 때 어제 유튜브 십육 번 찍었잖아. 회사는 당사자가 아니니까. 의결권 구속에 관한 주주간 합의는 회사가 알 바가 아니지.
주주 간의 경영 업무에 관해 합의해도 회사에 대해서는 무의미한가요?
역시 똑똑해. 그런 합의를 프로큐어 조항이라고 부르는데 회사의 경영은 주주가 아니라 이사가 하는 것이므로 주주간 합의는 무의미하지. 서로 손해배상 책임만 발생해. 주주는 자신의 뜻에 맞는 이사를 뽑는 권한만 있을 뿐이니 이것을 활용해야지.
프로큐어 조항이요? 이렇게 반쪽짜리 효과만 있는 계약에 무슨 이름까지 붙였어요?
그러게 말이야. 합의는 섭리에 맞아야 해. 회사법에 있어서 섭리는 바로 지분의 수야. 회사법은 자본주의의 총화, 즉 지분대로 움직여. 지분 오십 퍼센트가 넘는지가 제일 중요해.
아, 파우스트 법률사무소의 제 지분은 어느 정도인가요?
음, 김변의 지분이라. 이러한 갑작스럽고 대담한 멘트. 좋아. 파우스트의 김변의 지분은 몰라도 내 마음속에 김변 지분이 십 퍼센트 상승했어. 김변, 은근히 도발적이라니까?